행운이 가득한 럭키맹이 채널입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아빠가 우영이 뱃속에 있을 때 태교 동화를 엄청 많이 읽어줬어. 이제 일어났으니까, 아니 태어났으니까 <laughs> 구연동화도 아주 아주 많이 읽어야겠지. 자, 오늘은 까만 곰과 눈사람이라는 동화책을 읽어줄게. 어, 이 글과 그림은 다카이 요시카츠라는 사람이 <laughs> 지었는 음, 쪽발이, 쪽발이 구연동화라고 보면 될 거야. 읽어줄게요. 잘 보세요. 집중. 까만 곰과 눈사람. 다카이 요시카츠 글 그림. 한숨 쉬지 말고. 꽁꽁 추운 겨울, 까만 곰이 사는 숲에 눈이 내려요. 펄펄 펄펄 커다란 눈송이가 내려요. 어느새 세상이 온통 하얗게 변했어요. 까만 곰은 신이 나서 눈사람을 만들어요. 룰루랄라 눈을 모아 룰루랄라 눈덩이를 굴려요. 발꿈치를 살짝 들고 팔을 쭉 뻗어 초록 양동이를 머리에 씌워요. 동글동글 두 눈, 방긋방긋 웃는 입. 와, 멋진 눈사람이에요. 다음날 아침, 어? 눈사람 옆에 꼬마 눈사람이 하나 생겼어요. 다음날도 또 그 다음날도 매일매일 하나씩 늘어났어요. 누가 만든 걸까? 까만 곰은 궁금해서 머리를 갸웃갸웃. 토끼일까? 여우일까? 아니면 멧돼지네 가족? 까만 곰은 밤새도록 창밖을 지켜보기로 했어요. 누굴까? 실룩실룩 셀룩셀룩 부스럭부스럭 부스스스 쏙 팔이 나오고 쑥 다리가 나오더니 텅 눈사람이 일어섰어요.
눈사람은 조물조물 토닥토닥 꾹꾹 꼬마 눈사람을 만들었어요. 그걸 본 까만 곰은 깜짝 놀랐어요. 토끼랑 여우랑 멧돼지네 가족 모두에게 보여주고 싶었죠. 꼬마 눈사람이 자꾸자꾸 생겨나 들판을 한가득 메웠어요. 살랑살랑 봄바람에 눈사람은 점점 작아졌어요. 눈사람이 녹은 자리마다 파릇파릇 새싹이 돋아났죠. 이번 봄에는 예쁜 꽃들이 들판 가득 피어날 거예요. 조물조물 토닥토닥 우영이도 눈사람을 만들어요. <laughs> 우영이도 눈 만져본 적 있죠? 까만 곰과 눈사람 뭘 느꼈어요? 아빠 한번 봐봐. 봐봐. 봐봐.